꼬부기님의 댓글인데요. 무당은 하루에 5시간 자고 그것도 5번 깬다고 하셨는데 제가 그래요. 어떤 날은 이틀씩 잠이 안 오기도 하던데 그럴 땐 수면제를 복용합니다. 수면제를 먹으면 확실히 직이나 감이 떨어지는 것 같기도 해요. 무당과 수면제 강의도 부탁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공통적으로 겪는 현상이에요. 이 무당이 되면은 기본적으로 이 불면증이 있어요. 불면증. 무당이 되면은이 아니라 사실은 무당이 되기 전부터, 무당이 되기 아주 훨씬 전부터 그냥 거의 이거는 운명 같은 거, 숙명 같은 거예요. 그냥 불면증은 평생 달고 사는 거예요. 거기에 이제 불면증이 있으니까 거기에 따르는 것이 이제 두통이 온단 말이에요. 두통. 그 다음에는 이 감기 몸살도 아니고 몸이 그냥 찌뿌듯한 증상이 열이 살살 나기 시작해. 열이 살살 나기 시작해. 그러니까 이게 일반인들도 기본적으로 열이 나면은 두통이 와요. 그러니까 일반인들도 열이 나면 두통이 오고 일반인들도 열이 나면 잠을 잘 못 자요. 근데 일반인들이 이 몸살 감기 났을 때 요때는 주로 이제 몸이 피곤해서 나고 또 이제 과로를 했을 때 그 다음에 이제 이 감기약의 성분에 우리 몸을 좀 잠들게 하는 성분이 있어요. 꼭 수면제 성분이 아니라도 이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의 자극을, 특히 이제 이 콧물약 같은 경우, 콧물약이나 기침약, 이 콧물약이나 기침약에는 특히 이게 이 졸리는 성분이 있어요. 졸리는 성분. 그래서 요즘에는 이제 그 감기약을 줘줘도 낮에는 덜 졸리게 만드는 약을 처방을 해주고 밤에 자기 전에는 좀 졸리는 성분을 좀 많이 집어넣어서 사람이 좀 푹 자게. 어쨌든 현대인들은 낮에 일반적인 생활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감기가 걸려서 약의 처방을 전을 받으면은 아침, 점심, 저녁 이렇게 표시가 돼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일반적인 시중에서는 일반 감기약, 종합감기약도 보면은 낮에 먹는 데이용, 밤에 먹는 나이트용이 따로 있단 말이에요. 그것은 이 우리가 몸살 감기가 나, 일반인들이 몸살 감기가 나서 몸이 좀 피곤하고 과로한 상태이기 때문에 좀 쉬게 만들어 주려고, 쉬게 만들어주고 이런 졸리는 성분이 들어가 있는 약을 처방해요. 기침약, 특히 이제 기침약 성분에는 이게 에페드린이라는 게 있는데, 에페드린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이 에페드린 성분을 이게 원래 이제 수소로 치환을 하면 이게 이제 필로폰이래요. 필로폰.
이 필로폰이 되는데, 이 필로폰이라는 우리가 여러분이 말하는 히로뽕이라는 마약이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 젊은 친구들 가운데서 이 기침약을 과량으로 복용해서 약간의 이제 환각 상태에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환각 상태. 예, 이런 경우도 있고, 과거에 우리 세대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렇게 5, 60대 된, 5, 60대 되신 분들은 아마 어려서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요 시절에 5, 60대 되는 분들, 이런 분들이 이제 각성제라고 그래서 각성제. 각성제에서 아티반이라는 게 있어요. 아티반. 저는 이런 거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는데, 요것도 이게 각성 효과를 넘어서 약간의 환각 효과가 있다. 환각 효과가 있는데, 이런 것들이 몇 가지가 있어요. 뭐 본드라든지, 그 다음에는 꼭 본드가 아니라 휘발유나 신나 이 성분에도 이것도 과량으로 많이 마시면은 환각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집에 이제 실내 문을 꽉 닫아놓고 페인트 칠을 할 때 그 신나 성분을 계속 흡입하게 되면은 머리가 몽롱하게 된단 말이에요. 이 머리가 몽롱한 상태, 요 히로뽕이나 요거는 이게 이제 정신병이단 말이에요. 정신병. 정신병 증상이고, 무당은 이런 거 없이도 그냥 불면증이 오고 그냥 두통 증상이 있고, 그래서 어느 경우에는 이렇게 지금 댓글 달으신 분처럼 무당들이 잠을 안 오면은 요즘엔 수면제 처방을 받아서 수면제를 먹으시는 분들이 간혹 많이 있다고들 하는데, 대부분의 제가 만나본, 저는 아무리 잠이 안 오고 하루에 5시간 자면서 5시간을 깨면서도 저는 평생 이 수면제라는 거를 먹어본 적이 없어요. 이 수면제를 안 먹는 이유는 잠이 안 와도 피곤함을 잘 모른단 말이야. 하루에 5시간을 자는데 그 5시간을 5번을 깨도 낮에 활동하는데 별 지장이 없어요. 피곤함을 몰라요. 근데 워낙 이제 우리 무당이라는 직업도 사실은 약간의 일종의 노가다 같아. 노가다. 이 대부분의 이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은 중견 회사의 중역 정도 된다든지 아니면 작은 중소기업을 한다든지, 내가 조그만 식당을 해도 어느 경우는 종업원들 맡겨놓고 사장은 그냥 관리만 해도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어느 경우는 중소기업 같은 거, 작은 기업 같은 걸 하면 식당을 해도 그 사장이 직접 발로 뛰어야 되는 경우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 무당도 마찬가지예요. 무당도 저 역시도 제가 거의 모든 일을 다 해야 돼요. 제가 거의 모든 일을 다 해야 되니까 뭐 어떨 때는 장 보는 거부터 상 차리는 거부터 뭐 굿 진행하는 내내 제가 직접 최소한도의 이렇게 이렇게 지시를 하든지 이렇게 꼼꼼하게 세심하게 따지지 않으면은 이 시스템이 돌아갈 수가 없어요. 하나에서 10가지를 제가 다 관리를 해야지 돌아가기 때문에 제 손이 안 가면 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이 수면제를 안 먹고도 잠을 안 자는데도 그걸 할 만큼 버텨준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무당 되시는 분들 이 되기 전에 어쨌든 이 분명히 불면증이 있어서 잠을 못 자는데도 불구하고 피로감을 남들처럼 피로감을 덜 느낀다는 거예요. 덜 느낀다는 거예요. 일반인들이 만약에 이렇게 잠을 못 자면은 아마 피로 과로 때문에 쓰러질 거예요. 그런데 무당이 되시는 분, 되시려고 하시는 분, 언젠가 무당이 될 수 있다라는 이런 분들, 지금 이분처럼 하루에 5시간 자기도 힘들어. 그러면서 매일 깨. 어떨 때는 하루 이틀도 잠이 안 올 때 있어. 그때 수면제를 안 먹어도 되는 이유가 몸이 그렇게 피곤함을 못 느낀다는 거예요. 다만 이제 우리가 사람이니까 잠을 못 자면 좀 괴로워. 그 남들 다 자는 시간에 나는 잠을 알란잘라니까 할 일이 없으니까 좀 괴롭단 말이에요. 오히려 저 같은 경우는 그럴 때 책을 봤어요. 책을 보면 또 졸리기도 해. 책을 보기도 하고 제가 책을 쓰기도 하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이 보기에 저 굉장히 좀 많이 바쁜 사람이잖아요. 바쁜 사람인데 제가 한 40권 정도 책을 써서 특히 뭐 옥추부경이나 천지파령 신주경 같은 거는 정말 저도 한문에 대해서 뭐 그렇게 많은 지식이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근데 그걸 모르는 글자가 나오면 일일이 막 옥편 찾고 사전 찾아가면서 그렇게 번역을 할 정도로 잠이 안 오면은 그걸 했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도 여러분에게 제가 매일같이 이렇게 2시, 3시, 11시, 12시 이렇게 강의를 찍고 편집하고 저 혼자 작업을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여러분들 잠이 안 오고 불면증이어도 수면제는 먹지 말으셨으면 하는 거예요. 이 수면제 성분, 특히 수면제 성분에서 이 마약 성분이 들어가 있어요. 마약 성분. 마약 성분 들어간 거. 특히 이게 졸피뎀인데, 졸피뎀. 졸피뎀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는 마약 성분하고 환각 성분이 있어서 잘못하면은 여러분이 아무리 신의 몸주로 계셔도 이 뇌파의 작용을 일으킬 우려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는 이 무당이 아닌 환청 환각이 들리기 시작해요. 환청 환각. 이거는 히로뽕이나 마약 먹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그런 증상이에요. 그럼 그때부터는 이 올바른 무당이 아니라 약간 정신병 증상이 생기기 시작해요.
그래서 이 특히 수면제 먹으면 안 된다는 말씀을 저는 드리고 싶고요. 혹시 지금까지 수면제를 먹으셨던 분들도 아마 이번 이 수면제의 효과가 크지 않았다, 수면제를 먹었는데도 불구하고 잠이 잘 안 왔다, 이런 분들이 더 많을 거예요. 그 다음에는 이제 반드시 수면제만 먹는 게 아니라 이 불면증, 두통 이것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게 우울증 같은 게 있어. 우울증. 우울증이나 공황장애, 대인기피 이런 증상이 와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 우울증을 항우울증이라든지 이렇게 우울증 약을 먹게 돼요. 근데 이 우울증 약도 가급적이면 안 먹는 게 좋아요. 우울증 약을 먹으면 이게 사람이 무기력해져요. 무기력해. 무기력해지면서 여기도 마찬가지 환청, 환각이 생기기 시작해요. 근데 만약에 이 수면제를 잡수신 분들은 수면제는 지금 당장 끊어도 괜찮아요. 근데 만약에 우울증 약을 지금까지 우울증 약을 1년에서 2년 이상 꾸준히 장복하신 분이 있으면은 우울증 약은 한꺼번에 끊으면은 부작용이 좀 있더라고요. 우울증 약은 약을 뭐 3분의 1, 5분의 1 이렇게 해서 점점 점점 줄여가셔야 돼요. 줄여가시는 것이 제일 좋아요. 근데 우울증 약을 6개월 미만을 먹었다. 6개월 미만 먹으신 분은 당장 다 끊으셔야 돼요. 이거는 제가 먹어본 적은 없어요. 저는 우울증 약도 안 먹어봤고 수면제도 안 먹어봤는데 제가 만나본 여러 무당들, 여러 선생님들, 여러 지금 애동제자들, 저한테 상담하시는 분들의 사례를 보고 제가 여러분에게 어떤 경험, 간접 경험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리고 이 특히 우리 무당들이 이 두통이 있을 때는 두통약은 반드시 먹어줘라. 반드시. 두통약은 반드시 먹어주고 몸살 기운, 감기 기운이 있을 때 이거는 반드시 해열제 성분 이거는 반드시 먹어줘라. 이 반드시 먹어줘야 되는 이유는 두통은 방치하면은 의학적으로도 이 만성 두통이 와요. 만성 두통이 오면 그때 약이 안 들어요. 그런데 두통약을 먹으면 그래도 두통이 많이 완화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두통약은 반드시 먹어줘야 된다. 그 두통약은 이 전 세계에서 가장 안전한 약이 두통약이에요. 그리고 두통약은 혹시 내가 하루에 5알, 10알을 먹어도 부작용이 거의 없는 약이에요. 다만 두통약을 먹을 때도 여러분들이 두통약이 이제 시중에서 나오는 두통약이 몇 가지가 있어요. 보통 이제 이부프로펜이라서 이부프로펜 성분이 있고, 그 다음에 타이레놀 성분이 있고, 타이레놀 이렇게 펜잘이 있고, 게보린이 있어요. 이게 이 우리나라 지금 현재 시중되는 일반 의약품으로 판매되는 이 두통약은 요 몇 가지가 있어요. 이 중에서 이제 두통 플러스 진통, 요렇게 돼 있는 것이 이게 대부분 요거 같은 성분인데, 그래서 통상 약을 그 전에 광고를 했잖아요. 두통, 치통, 생리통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이때 이부프로펜 성분은 심장병 증상 있는 상황, 심장병, 특히 심장이 약하다, 협심증 있다, 무당은 그 증상이 겸해 있는 분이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분들은 가급적인 이부프로펜을 드시면 안 되고요. 이런 분들은 주로 타이레놀이나 펜잘을 드시는 게 좋아요. 아니면 게보린을 먹는 게 좋고. 근데 그렇지 않고 평소에 심장이 문제가 없고 심장이 튼튼하신 분들은 이부프로펜을 먹는 게 제일 효과가 좋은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진통 효과가 더 같이 있어. 진통 효과. 요거는 제 경험인데 저는 주로 이부프로펜을 먹습니다. 근데 다른 분들은 이렇게 이부프로펜, 타이레놀, 펜잘, 게보린이 있어도 처음에 의사 선생님에게 상담을 해서 어떤 게 더 좋은지 자기에게 맞는지 그걸 약사분한테 상의해서 답수시는 것도 좋고요. 내가 뭐 평소에 이렇게 뭐 열이 난다든지 아니면은 가슴이 두근거리는 증상이 있다든지 아니면 다른 또 피부에 뭐 이렇게 알레르기 증상이 있다든지 이런 거 다양하게 상의를 하셔서 드시는 게 좋고요. 어느 경우에는 내가 한번 요걸 먹어보고 한 번은 요걸 먹어보고 한 번은 요걸 먹어보고 한 번 요걸 먹어보고 두통이 있을 때 이걸 한 일주일 먹어보고 일주일 먹어보고 이렇게 해서 여러분 스스로 더 효과가 있는 거, 사람에 따라서 체질에 따라서 다 다르기 때문에 약을 좀 이렇게 돌아가면서 먹어보고 여러분에게 맞는 약을 찾는 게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몸살 감기가 있을 때, 몸살 감기가 있을 때에는 열이 난다 그러죠. 우리가 열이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사람의 체온은 36.5도가 이게 정상 체온이라고 해요. 정상 체온. 근데 우리 몸에서 1도라는 것은, 우리 몸에서 1도라는 거는 거의 우리가 물을 끓인다든지 하는 데 있어서 어떤 온도 차이로 생각하면은 한 30도에서 50도 이상의 차이가 나는 것처럼 느껴져. 우리 몸은. 우리 몸의 1도라는 거는. 그래서 기본적으로 무당은 기본 36.5도 정상에서 평소에 미열이 나나, 미열. 이 두통이나 몸살 감기 증상이 있을 때 미열이 나요. 미열이 나는데 이 미열의 온도가 거의 아주 미세해요. 그래서 36.7도, 8도도 안 되는 정도, 아니면 36.6도 정도 이렇게 되기만 해도 정말 극심하게 두통이나 아니면 뭐 열이 나는 증상이 나요. 근데 일반인들이나 무당이나 똑같이 뭐 37도, 38도, 39도 이렇게 되면 이걸 우리가 고열이라고 해요. 고열.
자, 여기 36.5도에서 37도로 올라가고 38도로 올라가고 39도로 올라가 봐야 겨우 1도, 2도, 3도 차이라는 거야. 이때 이걸 우리가 고열이 난다. 고열. 정말로 이렇게 되면은 39도 이상이 되면 머리가 불덩이 같아. 머리가 불덩이 같아. 여기서 막 손이 뜨끈뜨끈할 정도로 불이 나는 것 같아. 그래서 이거 고열이 나는 거야. 고열. 고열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1도, 2도 차이가 굉장히 큰 건데, 근데 무당이 적는 증상은 여기까지 가지 않아. 주로 미열이란 말이야. 아주 미세하게. 이때 저는 한방제제로 제가 나름대로 한의학 공부도 굉장히 많이 한 사람인데, 한방제제로 갈근탕 종류나 소청룡탕 종류, 여러분들 약국에 가시면 다 있어요. 아니면 패독산 요런 거요. 한번 여러분들이 좀 기록을 해 놓으셨다가 요거 같이 먹으면 좋아요. 예, 패독산이나 소청룡탕, 그 다음에 갈근탕. 이 갈근이라는 것도 이게 칡뿌리거든요. 칡뿌리가 몸에 해독시켜주고 열을 내려주는 약용하고요. 이 소청룡탕도 마찬가지. 아이들 열날 때 가장 많이 쓰는 거. 이게 오히려 총명탕 같은 느낌이에요. 패독산이라는 것도 이 우리 몸에 사기를 빼주는 약이라니. 여기는 이제 보통, 여기에는 보통 기본 갈근이라든지 마황이라든지, 마황 같은 경우는 서양에서 치면 이게 에페드린 성분이 있어서 기침, 가래 이런 거 빼내는 거, 그 다음에 여기 우리 이 몸에 있는 열을 빼내는 게 참 좋은 역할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몇 가지 여러분들 약국에서 상비약으로 준비해 놓으셨다가 직접 여러분들이 몸에 이상이 있을 때, 다른 거 말고 몸살 감기 같은 증상이 있을 때, 두통 증상이 있을 때 요거는 약을 반드시 먹어줘서 관리를 하는 게 좋다. 그래서 우리 선배 선생님들도 기본적으로 무당들은 판피린이라는 거를 아주 달고 살으셨어요. 그 다음에 뇌신이라든지 명랑이라든지, 지금 뇌신이나 명랑보다는 우황청심환 물약이나 알약을 많이 드시잖아요. 과거에 우리 선배들은 뇌신, 명랑, 판피린. 그래서 우리 무당 선생님들 사이에 그냥 농담으로 대감님 초종은 박카스요, 만신의 초종은 판피린, 이름 이렇게 농담도 하신 적이 있어요. 그래서 판피린은 해열, 몸살, 감기약으로 많이 먹었고, 그래서 이 판피린을 먹어도 두통, 몸살에도 효과가 좋았고요. 그 다음에 뇌신이나 명랑, 두통 증상, 심장병이, 심장이 두근두근하는 증상이 있을 때도 우황청심환 같은 것 많이 먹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저 같은 경우는 제 나름대로 연구해서 제가 약을 지어 먹고 약국에서 사 먹으면서도 이렇게 이부프로펜이 펜이라는 거, 펜.
그 다음에 펜젤 할 때도 pain, 요거는 pain이라 그래서 고통, 통증을 통증. 그래서 pain이라 이런 얘기가 들은 거, pain 들어간 거 이런 거는 두통, 진통 작용을 같이 있는 거예요. 만약에 수면제를 잡수시는 분은 무조건 끊으셔야 된다. 우울증이나 이런 약은 서서히 줄이시고 아예 시작을 안 하시는 게 좋다. 그 이유는 수면제를 먹어도 효과가 별로 없다. 잠이 안 오는 효과는 없는데 우리의 뇌파를 건들 우려가 있다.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수면제는 아예 시작을 안 하시는 것도 좋고요. 우울증 약도 아예 시작 안 하시는 게 좋아요. 차라리 그 시간 동안에 내가 TV를 보고, 그래서 저는 평생 여러분에게 기도를 하지 마라. 기도하다 보면 자꾸 우울해지고 소설 쓰고 상상 쓰고 그러다 보면 약에 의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시간에 차라리 책을 보고 유튜브를 보고 아니면 소설을 보고 아니면 여러분들이 혼자 무슨 공부를 한다든지 다른 취미를 가지시고 두통약이나 감기 몸살약은 증상이 있으면 바로바로 먹어주는 게 몸에서도 견디는 게 좋고요. 수면제는 먹지 않는 게 좋습니다.